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 거류면 신용리라는 곳에 법원 경매 진행 중인 주택이 나와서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어, 요 바닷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서 있고요. 제가 지금 여기 영상에 담는 거는 경매 나온 매물에서 도보 한 오 분 정도 나오니까, 예, 요 바닷가가 있고, 매물은 여기서 보이실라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면 여기 영상이 멈춘 저기 산 밑에 여기 택지 개발해서 주택들을 요렇게 지어 놨던데, 요 이제 주황색 지붕을 가진 조집인데 제가 요선 잘 안 보일 거라에, 예, 여기서 제가 여기 멀리서 이렇게 화면 한번 비춰보고 제가 또 중간중간 진입로부터 들어가는 것부터 해서 영상에 쭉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나온 매물에서 바닷가까지 한 오백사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제가 걸어서 요 바닷가까지 왔는데 한 도보 오 분 거리, 예, 그리고 요 바닷가하고 바로 붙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거류 이제 체육공원이라고 있어요. 체육공원이라고 있고, 여기는 이제 체육공원 여기 들어가는 진입로. 저기 위에는 아까 보니까 이제 잔디를 심고 재정비를 하고 있던데에, 여기가 이제 체육공원입니다. 그러니까 바다도 보시고 운동도 하시고, 그래서 제가 여기 체육공원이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있고요. 어, 제가 또 쭉 가는 길에 연결해서 영상 추가해서 담겠습니다.
제가 아까는 어 저기 밑에서 제가 이제 도보로 걸으면서 영상을 이제 얘기를 했고, 지금 이제 항공으로 이렇게 바닷가를 지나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 왼쪽 편에 보면 거류 체육공원이 보이고 있고요. 제가 그 체육공원 가는 여기 길목도 제가 영상에 담았는데, 지금은 항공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면 소재지 내의 전원주택으로 나지 등이 혼재하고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이렇게 쭉 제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 바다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저는 육지에 살아가지고 일 년에 바닷가를 어, 손가락에 이렇게 접을 만큼 이렇게 가는데, 예, 경매건으로 인해서 제가 바다도 한번 보고 지금 여기 경매 나온 매물로 항공으로 쭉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택지 개발을 했는지 이렇게 탁탁 이렇게 어 이렇게 잘려 가지고 주택들이 지금 이렇게 있고, 일반 나대지들도 이렇게 좀 보이고 그런 예, 곳이던데, 지금 경매 나온 매물은 여기 주황색 지붕 요 집입니다. 토지는 보니까 사다리형 토지로 지면은 평탄하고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그리고 도로가 보니까 양측 도로를 다 접해 있던데에 북측 방향 십 미터, 뒤쪽 집 뒤쪽 서측 방향으로 육 미터, 예, 양쪽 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예, 대저택, 예, 건물이 좀 큰 그런 전원주택이 법원 경매 현재 진행 중인 예, 그런 주택입니다. 경매 나온 매물 예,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지목은 대, 면적은 대지 면적은 오백구십오 제곱미터, 백칠십구 점 구 평, 약 한 백팔십 평, 그리고 건평은 총층수 이 층입니다. 이 층 전체 이백오십오 점 칠오 제곱미터에서 칠십칠 점 삼 평, 일 층이 백오십일 점 삼칠 제곱미터에서 사십오 점 칠 평, 그리고 이 층이 백사 점 삼팔 제곱미터에서 삼십일 점 오 평, 예, 그래서 총층수 이 층으로 칠십칠 점 삼 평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경매건이다 보니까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 창고 삼 점 이 제곱미터 약 한 한 평, 그리고 거실 일부 이십오 점 육 제곱미터에서 약 칠 점 칠 평. 그래서 이제 제시외 건물하고, 어, 공부에 있는 건축물 대장 건물 등기에 있는 면적하고 합하면 약 한 팔십육 평 되는, 예, 큰 평수의, 예, 건물입니다. 그리고 조경수, 조경석 매각에 포함입니다. 집은 보니까, 어, 동남향, 거의 동향에 가까운 동남향이고요. 에, 집에서 보는 요 산의 view와 바다의 view가 상당히 예쁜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요 이제 건물의 구조가 외벽은 본타일 및 인조석 돌붙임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내벽 및 천정은 벽지, 타일, 대리석 및 광화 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을 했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이제 정원인데요. 지금 관리가 안 되어서 상당히 좀 엉망이고, 저기 보이는 이 층에 저기가 제시외 건물 거실입니다. 그리고 일 층의 거실을 보니까 층고가 상당히 이렇게 외관으로 봐도 좀 높아 보이네요. 정원은 지금 관리가 안 돼서 조금 엉망이지예. 새로운 주인을 경매로 싼 가격으로 경락 받으셔서 좀 가꾸신다면 정원도 예쁘고 집도 멋지고 바다도 아름답고 산도, 예, 뷰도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경매 매물입니다. 어, 여기 보면 지금 여기 이렇게 보도블록 깐다고 공사를 저기 밑에 이 차선 도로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하고 계시던데, 예. 그러니까 석축 작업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집은 요 이제 보니까 주 용도가 단독주택이고 주 구조가 일반 목구조입니다. 목구조이고 지붕은 기와로 이어져 있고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구 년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보존 등기는 이천구 년 십일월 육일 날 하셨더라고요. 여기 보면 저기 보면 외벽이 조금 이제 좀 지저분하지에 보면은 칠을 한번 깨끗하게 하시면 좋을 듯 하고, 어, 현재 이제 집은 비어 있는 듯 하더라고요. 비어 있고 보면은 아까 거기에 문이, 어, 그러니까 하나 있었고, 여기 보면 요 아치형 대문으로 해서 여기 지금 하얀색 요 철문 있지에, 예, 어, 대문은 보니까 서남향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집을 보통 보면 정남향으로 짓는데 바다 view 때문에, 예, 산과 바다의 view 때문에 집은, 예, 동향으로 지어진 듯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이제, 어, 사건 번호가, 이 매물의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이 타경 천이백삼십구 물건 번호 일 번, 그리고 입찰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입니다. 일 차 감정가가 오억 이천육백팔만 사천오백 원, 이 차 최저가 사억 이천팔십육만 팔천 원 이더라고요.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설명 한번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제가 지적도 이렇게 사진으로도 넣어놨지만 제가 보면 이렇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제 토지 모양이 지적도가 사다리형 토지로 이렇게 네모 반듯한, 예, 그런 경매 매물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보면, 어, 택지 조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 어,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로서 이렇게 보면 택지가 이렇게, 예, 다 잘려서 택지 조성이 되어 있는, 예, 고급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는, 예, 그런 곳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에도 말을 해놨지만, 어, 요 경매 나온 매물에서, 예, 거류체육공원은, 예, 동그라미 선 그리는 이곳이고, 예, 그리고 한 오백사십 미터 떨어진 곳에 바다가 보이는 바다뷰가 예쁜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거류면, 요 이제 고성에서 보면 남쪽으로 보면 통영, 예, 통영시입니다. 여기가 통영이고, 동그라미 왔다 갔다 하는 곳. 그리고 여기가 고성군청입니다. 고성군청이고, 또 여기에서 제가 여기 손으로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예, 사천입니다. 사천이고 사천공항도 이쪽에 있고, 그리고 여기 제가 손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창원, 예, 창원이고, 예. 그리고 이쪽 여기가 부산, 예, 부산이네. 예. 경매 나온 매물은 여기고, 예. 어, 제가 자리를 이동해서 지금 주택 요 보이는 쪽은 예, 남쪽 방향입니다. 이제 남쪽 방향이고, 어, 여기 보면 여기에서 이제 뭐 정원에서 보면은 뭐 바다가 보이고 일 층 거실에서 봐도 마찬가지고, 예, 어, 뷰가 상당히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까 어, 일 차, 이 차 제가 감정가, 뭐 최저가 요렇게 일러를 드렸는데, 어, 요게 일 차가 아까 보면 오억 이천육백팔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 이 차, 현재는 이 차 진행 중입니다. 이 차 최저가가 사억 이천팔십육만 팔천 원, 팔십 퍼센트대입니다. 팔십 퍼센트대이고, 근데 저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차 때 말고 한 번 더 유찰 후에 삼 차 때 이제 입찰을 예, 도전해 보는 게 예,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제 삼 차가 되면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이제 이 차가 팔십 퍼센트대고 삼 차가 되면 육십사 퍼센트대. 그러면 삼 차 최저가가 삼억 삼천육백육십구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근데 이제 입찰 날짜가 보면, 어, 우리가 유찰이 되면, 어, 대부분 법원에서 날짜가 한 달 후에 날짜가 잡히거든요. 어, 요게 이 차 입찰 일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입찰 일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입니다. 팔월 칠일인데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날짜가 한 달 후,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 한 구월 칠일 대략입니다. 한 플러스 한 이틀 정도 더 뒤에 잡힐 수도 있고, 그러면 구월 칠일 내지 구월 구일인데, 어, 이렇게 주말이 주중이나 이제 주중에 날짜가 잡히지, 이제 주말이나 국공휴일은 예, 경매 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중에 날짜가 아마 구월 칠일에서 구월 구일 사이 그렇게 잡힐 듯 한데, 어, 구월 칠일은 목요일이고 구월 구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뭐 이제 빠르면 구월 칠일, 늦으면 구월 십일일 정도로 입찰 날짜가 잡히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요 경매의, 어, 메리트는 싸게 사는 거고, 그리고 경매가 나오는 이유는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문의 많이 하시는 게, 어, 어, 집의 상태는 어떤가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던데, 경매건은 외부는 뭐 충분히 이렇게 뺑 둘러서 다 보실 수가 있는데 내부가 보기가 예, 힘이 듭니다. 힘이 들고, 근데 이제 겉으로 이렇게 봐도 집이 제가 뭐 앞에 이제 뭐 건물의 구조라든가 뭐 외벽이라든가 내벽 및 천정 이런 걸 설명을 드렸지만, 건물에 하자가 있어서 경매가 나오는 건 아니고, 예, 채무자가 채무관계로 인해서 경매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집이 뭐 못 쓰고 망가지고 부서지고 이렇게 해서 경매 진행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외부에서 이렇게 꼼꼼히 봐도 집은 요 일반 목구조로 상당히, 어, 지붕도 기와로 얹어져 있고 상당히 잘 지어지고, 그때 당시에도, 어, 집의 이 평수가 또 크지 않습니까? 대저택이다 보니 또 뭐 공부상은 뭐 칠십칠 점 삼이지만 제시외 건물, 그러니까 달아내는 공간이죠. 거기까지 하면 한 팔십육 평인데 이 정도 지으려면 상당한 큰 돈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그지? 경매를 하게 되면 엄청 싸게 매입이 되고, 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을 예를 들어서 뭐 땅을 싸게 매입을 한다고 해서 이제 건축 행위를 하게 되면 건축비라든가 뭐 인건비라든가 이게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집 짓는데도 한 서른 평, 서른다섯 평, 보통 삼십 평대, 뭐 이십 평대 후반대 이렇게 많이 지으시는데, 어 이제 전원주택을 해서 이제 거주를 하시려고 그렇게 해도 돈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게 이제 요게 어, 준공연도가 이제 이천구 년인데, 이천구 년이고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아닙니까? 근데도 이렇게, 어, 보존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네요. 어, 그리고 요즘은 또 보면은 이제 주택을 매입을 하셔서 뭐 거주 또는 세컨으로 이용하셔도 되지만, 단기 임대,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보름, 뭐 한 달, 한 달 살기 요런 걸로도 수익 발생되는 되면은 더 좋을 듯한데, 요렇게 요즘 또 많이 이용을 하시고, 주택 이제 전원주택을 단기 임대로 활용해 가지고 꾸준한 수익형 주택으로 탈바꿈 해봄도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어, 집도, 어, 잘 지어져 있고 바다의 view와 또 산의 예, view와 예, 여러모로 예, 잘 갖추어진 그런 집.
경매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영상 요렇게 돌고 있는데 보면은 집이 이제 동향인데 거의 이제 동남향인데 거의 동향을 보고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밖에서 꼼꼼히 보니까요, 여기 지금 돌고 있는데 이렇게 버섯같이 세모 요렇게 일 층, 이 층 이렇게 거실인데, 예, 거실 이렇게 층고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되게 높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작은 요 창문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일 층, 이 층에 예, 욕실 같습니다. 욕실 같고, 그리고 어 그냥 저희들이 이제 일반 매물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 일 층이 아까 마흔여섯 평 정도 되는데 약 어 구조는 그냥 대충 봐도 방 두 개, 뭐 파우더룸 기본 들어가니까, 그리고 주방, 거실, 이제 욕실이 보면 거실 욕실, 뭐 안방 욕실 해서 욕실 두 개, 뭐 다용도 기본 있을 거고, 예. 그리고 지금 영상 요렇게 돌아가는데 저기 나무색 문 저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주방, 주방 같아요. 주방, 일 층에 주방. 그리고 이 층은 삼십일 점 오 평이라 한 방 세 개, 이 창문을 이렇게 제가 대충 헤아려 보니까, 그리고 거실, 그리고 욕실 하나, 밖에 테라스가 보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제 집 요 동쪽 방향으로 제가 요렇게 항공을 요렇게 비추고 있는데, 마을이 상당히 요렇게 전원주택이 이제 고급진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고, 예, 물론 나지들도 많지만, 어, 마을이 상당히 깨끗하고 조용하고, 예, 그런 현장을 봤는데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정면에 보이는 제가 뭐 이제 처음에 초입에 뭐 항공사진으로도 얘기를 했지만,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요 공원이 아까 체육공원이 그지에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예, 체육공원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예, 뭐 거류 체육공원, 어, 뭐 식사하시고 바다도, 어, 산책을 하시고, 저기 체육공원 위에 저기 나무가 저렇게 식재가 되는데 저기 이제, 예, 산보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운동도 되고 바다뷰가 상당히 예쁜데, 이런 집 하나 대저택 이제 유럽풍 같은 요런 단독주택 하나 장만하는 거를 추천을 제가 드립니다. 오늘 이제 여기 경남 고성까지 와서 이렇게 저도 어, 바다를 보고 힐링이 되고 여러분들도 예, 많은 힐링이 됐으면 합니다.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